여러분 반갑습니다. 정혜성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추억 즐거운 생활 일 학년 이 학기 교과서 열두 번째 시간으로 옛날 이야기라는 어, 콘텐츠를 소개하고 이박저박이라는 전래 동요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를 먼저 살펴볼게요. 음, 뭐 이야기를 듣고 몸으로 표현해 보는 체육활동, 동작활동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서예붓이라든가 크레파스, 색연필을 통해서 재밌는 이야기를 듣고 그려보는 활동을 음, 한다고 교과서에 나와 있네요. 또한 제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춤으로 표현해보는 것, 그리고 음악에 맞춰, 맞춰서 춤을 추어보는 그러한 어, 댄스 콘텐츠도 있고요. 궁전을 한번 그려보든지 아니면 궁전을 꾸며서 세워보는 미술 활동, 어, 이런 것들도 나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활동이 있다라는 거 알려드릴 거고요. 이제 오늘은 음, 전래동요 한 번 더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이어서 전래동요를 불러볼 텐데 저번 주랑 똑같아요. 저번 주처럼 박수 치면서 부를 거예요. 예, 왜 그러냐면 여기에도 리듬이 나와 있거든요. 어떻게 리듬이 나와 있느냐? 이렇게 리듬이 나와 있습니다. 총 네 박이 들어가 있고요. 일, 이, 삼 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어, 여섯 박 정도 음, 느껴지실 수 있을 거예요. 사분의 사 박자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건 그냥 무시하시고요. 그냥 제가 이렇게 치면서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박저박이라는 곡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동영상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저랑 같은 또래시면 아마 기억이 나실 거예요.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이 뭐 대다수일 수도 있지만 어, 저같이 할 짓 없는 사람들은 아마 이 곡이 어, 뜨문뜨문 기억나실 수도 있어요. 자, 일단 멜로디부터 먼저 확인을 일, 이, 삼 절 부르면서 시켜보고 그 다음에 박수로만 치면서 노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박저박 곤지박 하늘에 올라 조롱박 다 따먹은 난두박 처마 끝에 대롱박 꼬부랑 막대 탁치니 꼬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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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깽 입니다. 자, 그럼 이제 반주 없이 박수로만 쳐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박 저박 꼰지박 하늘에 올라 조롱박 다 따먹은 난두박 처마 끝에 대롱박 꼬부랑 막대 탁치리 꼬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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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깽. 감사합니다.